야당의 연발성 탄핵과 대통령의 계엄 선포로 시끄럽던 시간에 기도 중 워싱턴과 베를린 땅밟기를 하라는 예언을 받았어요. 혼자서는 외국에 나가본 적이 없어서 조금 겁이 났어요. 선교도 팀을 짜서 나가고 심지어 여행도 여러 명이 같이 가는데 혼자서 그것도 미국과 독일이라니 앞이 캄캄했어요. 함께 갈 수 있는 사람들을 찾았지만 시간도 맞지 않고 거기다 비용이 만만치 않았어요. 어떻게든 기도로 해결해보려 기도했지만 계속 가라는 소리만 들렸어요. 그런데 감사하게도 이곳저곳에서 후원금이 들어왔어요. 하나님 믿고 준비해서 출발했어요. 긴 비행기 시간과 경유지를 거쳐 워싱턴 호텔에 밤에 도착했어요. 다음날 우버를 타고 목적지인 백악관에 갔어요. 생각보다 컸고 경비도 삼엄했고 날도 많이 추웠어요. 바람이 어찌나 차갑고 매서운지 얼굴과 손이 꽁꽁 얼어붙는 것 같았어요. 주기도문과 기도를 하고 방언으로 기도하며 걸었어요. 날이 추워서 사람들이 그리 많지 않았어요. 백악관이 보이는 곳 앞에서는 사람들이 사진 촬영을 했어요. 몸도 춥고 마음도 추웠는데 하늘에서 하얀 해가 구름에서 나와 유난히 빛나며 비추었어요. 힘을 얻고 걷는데 같은 사람이 계속 도니까 의심스러웠는지 경찰이 마약범과 제 앞까지 왔지만 이상이 없으니 그냥 가더라고요. 세 바퀴째 영적전쟁이 시작되었고 다섯 바퀴째 종과 번개가 달리고 꽃들이 피고 여섯 바퀴째 생수의 강이 흐르고 일곱 바퀴째 군대 천사가 내려오는 환상이 보였어요. 일곱 바퀴 다 돌고 주변에 볼 곳이 많았지만 추위에 떨며 걸어서인지 몸과 마음이 곤해 바로 호텔로 돌아왔어요. 다음날 의회 의사당 땅밟기를 했어요. 그곳은 우리나라와 달리 개방되어 있었어요. 그곳도 세 바퀴를 도니 종과 번개가 달리고 영적전쟁이 시작되었고 다섯 바퀴째 물기둥이 솟았어요. 그리고 일곱 바퀴째 물에 잠기고 천사들이 보여 그곳을 나왔어요. 박물관에도 들러 박람회도 구경하고 식당 코너에서는 한국분도 만났어요. 외국서 한국분 만나니 너무 반가웠어요. 그분도 나라 걱정하시며 저에게 서비스도 듬뿍 주셨어요. 외국에 계셔도 마음은 고향인 한국에 있는 듯 했어요. 미국 분들도 웃으며 말을 걸면 웃으며 대화해 주셨어요. 사진 부탁하면 친절하게 찍어주셨고요. 세계 만국 공통어가 웃음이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틀이라는 시간 동안 땅밟기 목적 달성하고 비행기를 타고 한국에 왔어요. 시차 때문에 미국서도 한국서도 잠이 오지 않았어요. 그리고 얼마 후 베를린으로 출발했어요. 베를린은 경유지가 두 군데라 신경이 많이 쓰였어요. 경유지를 두 군데 거쳐 가다 보니 14시간이 걸려 시차 문제로 호텔 예약이 하루 전에 끝나 재예약을 해야 했어요. 첫날은 밤이라 자고 다음날 일찍 베를린 장벽으로 향했어요. 베를린 공원을 돌다가 한국에서 산 적 있다는 독일 새댁을 만나 한국어와 영어를 섞어가며 대화를 나누었어요. 외국에서 편하게 대화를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독일은 비가 오는데도 아무도 우산을 쓰지 않았어요. 비가 자주 오기 때문에 우산 쓰는 것을 귀찮아한다 하더라고요. 공원을 나와 베를린 장벽의 긴 길을 기도하며 걸었어요. 걸으며 발을 뗄 때 생수의 강이 발밑에 흐르는 것이 환상으로 보였어요. 베를린 광장을 넘어 강을 지나 베를린 장벽 끝까지 걸으니 7시간이 걸렸어요. 광장에서 가장 큰 건물에 들어가 보았는데 짐과 외투를 맡기고 관람하게 했어요. 그래서 맡기고 층마다 구경했는데 나라마다 종교와 문화를 전시한 박물관이었어요. 샤머니즘들을 보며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알고 믿을 수 있음이 큰 축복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솔직히 머리가 많이 아팠어요. 인간의 나약함과 어리석음 그리고 땅의 악한 영들의 모습들이 적나라하게 표현된 곳이 많았거든요. 베를린 장벽은 학생들이 현장학습하는 모습들도 많이 보였어요. 장벽에는 여러 가지 그림들이 많이 그려져 있었어요. 유명한 그림까지 도착하고 사진을 찍고 마무리했어요. 다음 날은 베를린 의회 의사당 땅밟기를 했는데 공사 중이라 막혀 있어서 한 바퀴만 기도하고 돌았는데 종과 번개가 달리더라고요. 그곳을 나오는데 베를린 성당이 눈에 들어와 들어갔어요. 화려하고 웅장했어요. 예배실에서 기도를 하는데 십자가 있는 세 곳에 땅밟기를 하라는 예언을 받았어요. 기도하고 전망대 올라가 전망을 보니 너무 아름다웠어요. 내려와 기도하며 7바퀴를 돌았어요. 3바퀴 돌자 종과 번개가 꽂혔고 영적전쟁을 했어요. 5바퀴째 전쟁이 끝나고 6바퀴째 생수의 강이 흐르고 7바퀴째 천사가 보였어요. 그곳을 나와 지시한 곳을 향해 강을 건너가 보니 어제 갔던 박물관이었어요. 그곳도 7바퀴 돌았는데 땅의 영들이 떼거지로 나오는 모습을 봤어요. 그래서 어제 머리가 아팠나 봐요. 그곳에도 종과 번개가 달리고 물기둥이 솟는 것을 환상으로 보고 세 번째 알려준 곳을 향해 또 강을 건너가서 7바퀴를 돌았어요. 그곳은 교회여서 안에 들어가 기도부터 했어요. 그런데 죽은 영들이 너무 많이 보여 깜짝 놀랐어요. 기도를 하니까 검은 회오리가 그들의 검은 연기를 제거하고 문이 열리며 그곳으로 사라지는 환상을 봤어요. 기도 마치고 땅밟기를 하는데 악한 영들이 많아서 화들짝 놀랐어요. 영적 전쟁을 치열하게 마치고 종과 번개가 꽂히고 물기둥이 솟아 교회가 잠기고 천사들이 보이며 땅밟기는 마쳤어요. 그날은 8시간 땅밟기를 한 것이었어요. 치열한 영적 전쟁에 배가 너무 고파 식당에 급히 가 식사부터 했어요. 그렇게 베를린 땅밟기를 마치고 한국행 비행기를 탔어요. 경유지를 거쳐 인천행을 타고 영화 좀 보려는데 기도하라는 소리가 크게 들렸어요. 그래서 영화를 끄고 기도를 시작했는데 세계대전 수준의 영적 전쟁을 했고 기도를 마치니 인천에 도착했어요. 지쳐서 공항버스 타고 집에 가려는데 기계에는 사람들이 많아 카운터에서 표를 끊는데 무의식적으로 입에서 여의도가 나왔어요. 정신을 차리니 이미 표는 끊어졌고 어쩔 수 없이 공항버스를 타고 여의도로 갔어요.
도착하니 여의도 공원에서 집회를 하고 있었어요. 내리니 땅밟기를 하라 하셨어요. 짐도 있고 몸도 지쳐 있어서 망설이는데 또 하얀 해가 구름에서 나와 저를 향해 빛나고 있었어요. 비가 왔었는데 비도 그쳤어요. 기도하며 도는데 베를린처럼 제 발밑으로 생수의 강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또 그곳의 공중에 종과 번개가 달렸어요. 7바퀴를 돌자 또 하얀 해가 처음보다 더 찬란하게 비추어졌어요. 그리고 바로 구름 뒤로 숨었어요. 집에 가려는데 국회의사당 땅밟기를 한다 했어요. 이왕 한 거 마무리하자 생각하고 같이 돌았어요. 그러나 절반도 못 돌아 경찰들이 막아 그곳에서 해산하더라고요. 저는 마무리 돌고 한 바퀴 더 기도하며 돈 뒤에 밤늦게 집에 도착했어요. 그 이후 트럼프 대통령의 윤 대통령 지지와 독일 공영방송에서 한국 부정선거가 공식적으로 방영되었어요. 그리고 대통령이 감옥에서 풀려나셨어요. 그 후 과천청사 땅밟기를 했을 때 세 바퀴째 이제 그만해도 된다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런데 선관위 앞에서 팻말을 가슴에 메고 기도하시는 분을 보고 마저 해야지 하는 마음이 들었어요. 그때 구름 사이에서 보름달이 나와 찬란하게 비추어졌어요. 달이 그렇게 빛난 것은 처음 보는 것 같았어요. 네 바퀴째 하얀 거미들과 거미줄들이 많이 보였어요. 미혹의 영이었어요. 계속 기도하자 영적전쟁은 승리했어요. 그러자 지독하다, 두 손 두 발 다 들었다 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때 네 소원이 무엇이냐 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바로 남북통일이라 했어요. 그때 검은 영들이 쏟아져 나오며 어떻게 해주길 바라냐 해서 그동안 대한민국 괴롭힌 나라들로 사라지라고 했어요. 대신 회개한 사람들은 건들지 말라고 했어요. 밝은 보름달을 보며 과천청사도 땅밟기 마무리를 했어요. 얼마 전 대법원 땅밟기도 다시 했어요. 그곳에 애국시민들이 많이 있었어요. 비가 왔었는데 기도하고 땅밟기 시작하자 비가 그쳤어요. 애국시민들의 함성 덕에 몸은 덜 힘들었어요. 그런데 영적전쟁이 치열했어요. 중보기도 부탁하고 올 걸 하는 생각이 들었지만 힘내서 마무리하고 영적전쟁도 끝마쳤어요. 그런데 몸에서 알레르기가 심하게 올라와서 화상 입은 것처럼 따갑고 뜨겁고 힘들었어요. 지금도 아직 알레르기로 고생하고 있어요. 대법원 땅밟기 후 김문수 후보가 당 내부의 소용돌이를 이겨내고 후보로 재확정되었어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일하시고 순종을 통해 역사들이 일어남을 보게 됐어요. 대한민국 전국의 주요 기관과 교회 땅밟기와 백두산부터 한라산까지 땅밟기와 중국, 미국, 독일까지 땅밟기 대장정을 하면서 몸도 마음도 지칠 때가 많았어요. 그래도 임마누엘 해주시는 하나님이 좋아서 순종하게 됐네요. 누구도 알아주지 않는 일이고 말한다 해도 믿지 않을 수도 있고 영적 전쟁으로 몸이 아플 때도 있지만 그래도 감사한 것은 하나님의 역사에 참여한다는 기쁨인 것 같아요. 유튜브를 하라 하셔서 기록으로 남기게 됐지만 순종한 것들 기록으로 남길 수 있어 그것도 감사해요. 하늘문이 열리면 지옥문이 닫히고 지옥문이 열리면 하늘문이 닫히는 순환이 계속되고 있다 보니 하늘의 영을 받은 성령의 사람들의 기도에 땅 밟기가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하늘문은 열리고 지옥문은 닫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자유 대한민국이 악한 세력으로부터 지켜지길 간절히 기원해 보네요. 영의 생각을 따르느냐 육의 생각을 따르느냐는 우리 마음에서 결정된다 했어요. 영의 생각은 하늘의 일이고 살리는 일이며 육의 생각은 세상 정욕과 탐욕과 죽이는 일이에요. 성령의 열매는 영의 생각을 따르는 마음에서 맺혀요. 열매 없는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은 저주하셨어요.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난 이유가 육신의 정욕과 탐욕을 위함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회개를 통한 깨끗한 마음으로 성령 충만할 때 영의 생각이 들리고 보이고 그래서 순종하게 돼요. 영의 생각을 따라 생명을 살리는 풍성한 성령의 열매를 맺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합니다. 긴 이야기 들어주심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 댓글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고 순종하려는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